어, 지금까지 내가 베푼 만큼 얻을 수도 있고 귀인 아닌 귀인이 나올 수도 있고 운이 너무 좋아요. 돼지띠 분들이 좋기 때문에 그 운을 조금이나마 쉽게 해서 펼치고 하면은 하반기로 갔을 때는 운이 너무 좋다. 아, 괜찮습니다. 운이. 음.
어, 지금 한번 기대해 봐주셔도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좋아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선생님, 오늘은 제가 돼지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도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가져왔어요.
음, 음, 음,
돼지띠 분들 하반기 운세 많이 기다려주셨을 텐데 돼지띠 분들 우리 인생 좀 어떻게 살아오셨고 어떤 성향, 성격 가지고 살아가셨던 분들이 많을까요?
음, 음, 네. 음, 음. 예, 이게 돼지띠 분들이 머리도 좋고, 그리고 모든 걸 남을 쉽게 해서 배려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음,
그 내 이익보다는 남들을 위해서 사시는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돼지띠 갖고 있는 성향들이 마음도 여리고, 마음도 착하신 분들이 많고, 그런 분들이, 그러니까 남들한테 이용을 좀 많이 당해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어, 드물지만, 어, 드물겠지만, 그래도 어, 남들을 배려하고 포옹하고 모든 걸 다 어, 퍼주려는 그런 성향들이 좀 많으셔.
음, 음, 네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남들한테 이용을 좀 많이 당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돼지띠 분들이 아, 조금만 내 이익만 좀 챙겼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하신 분들이 좀 많아요.
음.
어.
그럼 어떻게 보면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변 사람을 너무 또 좋아하고 잘 베풀어주고, 음,
음, 되게 좋아해. 예. 너무 좋아하고 그 말에 보면 아, 어, 쉽게 얘기해서 한 귀로 들으면 한 귀, 한 귀로 흘려버려야 되는데 이걸 담아놔. 어, 담아놔갖고 그 사람이 힘들다 그러면 그걸 또 도와주려고 하고 뭐 어떻게든 어, 내가 없는데도 없는 와중에도 그 사람한테 좀 퍼주는 경향들이 좀 많아.
음,
돼지띠 분들이.
음.
그래서 내 실속을 못 찾는 경우들이 많아. 돼지띠 분들이. 불쌍해요. 어떻게 보면.
그럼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에서의 좀 눈물, 배신 이런 것도 많이 당하셨나요?
음, 음. 많이 당하지. 엄청 당해요.
음, 음,
엄청 당하기 때문에 이 돼지띠 성향 자체가 그래요. 남들한테 베풀어주고 내 실속을 찾지도 못하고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그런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
음, 아,
와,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다. 어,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셨던 분들.
아, 많이 찍혔지. 엄청 찍혔지.
그것만큼 속상한 일이 또 없잖아요.
음, 맞아.
선생님. 인간, 예, 믿었던 사람한테 이게 그것만큼 속상한 게 없는데.
인간한테 특히. 음, 음, 네, 그렇죠.
그렇네요.
음.
그럼 우리 돼지띠분들 금전의 순환은 그래도 좀 잘 되셨던 편일까요?
음, 아, 돼지띠 분들이 내 떡 이제 쉽게 얘기해서 다 틀리겠지만, 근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좀 이렇게 금전적으로는 괜찮아요.
네네.
근데 아까도 얘기했잖아. 띠 성향 자체를 봤을 때 남들한테 배신을 내가 먹으면 뭐해. 남들 때문에 이게 돈 다 나가고, 어, 되는 일이 없고, 어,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천만 원 갖고 있는데 그걸 구백만 원 빌려주고 천만 원, 백만 원 갖다 시작을 하려니까 안 되지.
음, 음, 음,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 주위에 보면은. 상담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좀 여려.
음,
좀 독하게 먹었으면 좋겠어요, 돼지띠 분들이.
음, 네네네.
음, 음,
아, 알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가까운 사람한테 배신을 당했다는 거는 좀 정말 가정 안에서 뭐 부모, 형제, 배우자 이렇게 봐도 되는 걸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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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리고 아니면 쉽게 친구, 어, 지인들을 쉽게 얘기해.
음,
지인들한테 특히 좀 많을 것 같아. 내 가족들한테도 그렇고, 가족이야.
음,
내 가족이니까 어, 철중이 될 수 있고, 어, 우리가 쉽게 부부관계도, 그러니까 너무 사람을 많이 잘 믿으면 안 돼.
네네. 음,
너무, 너무 많이 믿어요, 사람을.
음, 네네네.
그러니까 좀 가려가면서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음,
그럼 우리 돼지띠분들 지금까지는 정말 눈물 흘리시고 혼자서 이렇게 상처 많이 받으셨겠지만 하반기 정말 많이 기대해 주셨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하반기로 봤을 때 돼지띠 가지신 분들이 우리가 얘기하는 운 쪽으로 봤을 때 괜찮거든요.
네,
어, 지금 음력 칠월달 들어왔어요. 어, 음력 칠월 들어와서 팔월달 바라보고 있고, 근데 이 팔월 들어왔을 때서부터는 운들이 좋아요.
맞습니다.
돼지띠 성향 우리가 얘기하는, 어, 내가 전에도 얘기했죠.
음,
특히 강한 게 쉽게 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로또, 이런 운들이 좀 많으셔.
음, 음, 네.
이런 성향들이 많기 때문에 운 쪽으로 봤을 때는 너무 일화천금을 얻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분들이. 어, 지금까지 내가 베푼 만큼 얻을 수도 있고 귀인 아닌 귀인이 나올 수도 있고 운이 너무 좋아요.
음, 음, 음,
돼지띠 분들이 좋기 때문에 그 운을 조금이나마 쉽게 해서 펼치고 하면은 하반기로 갔을 때는 운이 너무 좋다.
네네네.
아, 괜찮습니다.
음, 아우, 진짜 한번 기대해 봐셔도 좋겠네요.
운이. 음. 네, 좋아요.
음, 하반기에 그럼 어떤 쪽 운기가 좀 유독 좋아 보이세요, 선생님?
음. 어, 어떤 거?
어떤 쪽 운기, 뭐 금전, 금전 쪽이요?
어, 아, 금전이야. 어, 금전적으로 쉽게 얘기해서 띠로 봤을 때는 돼지띠로 하반기로 봤을 때는 봤을 때는 금전으로는 되게 좋아.
음, 네. 음, 네.
엄청 좋아요, 내가. 어, 팔월달, 지금 구월달, 시월달, 내년 쉽게 얘기해서 상반기까지 운이 좋거든. 띠가.
음, 네네네.
그 운이 있으니까 용기 잃지 마시고 사업을 한다든지 뭘 해도 다 잘 될 거야.
네.
하반기 갔을 때는.
음,
그러니까 특히 내 귀만 좀 다, 닫아. 귀가 좀 얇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내 귀만 좀 닫고 하시면 금전적이 됐든 사업적이 됐든 모든 게 잘 풀릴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알겠습니다.
음,
네. 그럼 우리 돼지띠분들 지금까지 인간관계로 상처 받으셨잖아요.
음, 음.
하반기에는 조금 나아질까요?
아, 좋아져요.
음,
좋아지니까 지금 얘기했잖아. 운 자체가 금전이 됐든 인간관계가 됐든 사업적이 됐든 띠로 봤을 때는 되게 좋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하반기로 갔을 때 어, 용기 잃지 마시고 어, 모든 걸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띠 이제 달마다 어, 팔월 달이 있고 구월 달이 있고 시월 달이 있으니까 그 달마다 좋아지니까 너무 용기 잃지 마시고 어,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음, 네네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음.
이야기 들어보니까 정말 오늘 이야기해본 띠분들 중에 가장 좋은, 네네, 돼지띠분들인 것 같네요.
아, 제일 좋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나이대별로도 그럼 제가 질문 드려보고 싶은데, 우리 그러면 마흔한 살 돼지띠분들은 좀 어때 보이실까요?
음, 음, 음. 어, 마흔한 살 분들은 어, 해외를 간다든지 이직을 한다든지 회사를 아니 자영업을 한다면 분점을 낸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네.
운이 좋아요.
네네네.
운이 좋고 띠 자체가 참 뭐 마흔한 살이 됐든 그 위로 갔을 때도 다 조, 좋아요.
음,
좋기 때문에 용기, 나는 딱 한 가지만 얘기할게요.
네네네. 네.
용기 잃지 마라. 그러면 하반기에 가서 좋다.
음,
모든 게 하나 잘 풀리니 용기 잃지 마시고 가시면은, 어, 희망도 있고 빛이 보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어, 좋네요, 선생님.
네네.
너무 <laughs> 용기 있는 말인 것 같아요. 저까지 감동을 받았어요.
네네. <laughs> 네.
그럼 그 다음에 우리 그럼 쉰세 살 되신 돼지띠 분들은 좀
음, 쉰세 살 되시는 분들은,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사업을 한다든지, 그냥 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띠들, 돼지띠들이 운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나이를 떠나서 뭐 마흔한 살이 됐든 쉽게 얘기해서 오십셋이 됐든, 어, 육십다섯이 됐든 그걸 나이를 떠나서 운이 괜찮아.
음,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띠가 가지고 있는 운기가.
어, 어, 띠가 있는 운이 괜찮기 때문에 지금까지 힘들었어도 우리가 하반기로 갔을 때 팔월달, 구월달 갔을 때 조금씩 풀린단 말이야.
음. 네네네. 네네.
풀리니까 그 운을 봤을 때는 너무 좋단 말이야.
음.
상승의 아직 끝, 끝판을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운이 좋기 때문에 용기 잃지 말라는 소리를 해드리고 싶어요.
음. 오. 어, 진짜 좋은가 보네요, 선생님.
음. 어, 좋다니까요.
음. 그럼 이 운기가 내년까지도 쭉 이어질까요?
음. 그러면 내년 내가 상반기까지 간다 그랬잖아.
상반기까지도. 음.
어, 상반기, 상반기까지 가니까 그 잃지 마시고 용기 잃지 마시고 희망 갖고, 어, 일주일에 한 번씩 로또라도 한번 사보세요.
음.
어.
<laughs> 알겠습니다.
예.
돼지분들 정말 큰 힘이 되실 것 같고, 정말 선생님 말씀대로 용기 잃지 마시고 하반기에 또 화이팅 하셔서 대박 나셨으면 좋겠네요.
음. 음. 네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지금까지 뭐 힘드신 분도 있을 거고, 어, 어, 행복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하반기로 갔을 때서부터 운이 좋아지거든요.
음.
띠, 돼지띠 분들이.
네.
그러니까 용기 잃지 마시고, 희망 잃지 마시고, 제가 봤을 때 운을 봤을 때는 지금, 어, 상승 곡선의 곡점을 찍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반기 갔을 때 운이 좋아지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용기를 갖고 우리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